제이의 엔비디아를 찾고 있나요? 혹시 그 답이 로봇에 있을 거라 생각해 보셨나요? 경제 전문가들은 앞으로 로봇 산업이 수십 년 안에 오십 배에서 백 배까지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이라 예측합니다. 흔히 로봇하면 영화 속 로지나 공장 로봇을 떠올리지만 지금의 로봇은 단순한 기계가 아닙니다. 바로 두뇌, 신체, 그리고 근육이라는 세 가지 핵심 요소를 완벽하게 갖추면서 인류의 삶을 완전히 바꾸고 있죠. 과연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로봇 혁명의 선도주자는 누구일까요? 먼저 로봇의 두뇌를 담당하는 기업입니다. 인간에게 지능과 학습 능력이 있듯 로봇에게는 에이아이가 탑재된 정교한 소프트웨어와 플랫폼이 필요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 바로 트림블입니다. 트림블은 센티미터 단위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정밀한 지피에스 기술을 바탕으로 건설, 농업 분야에서 로봇의 두뇌 역할을 합니다. 단순히 건물을 짓고 농사를 짓는 것을 넘어 이제는 로봇이 사람보다 훨씬 더 정확하게 일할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죠. 다음은 로봇의 신체, 즉 하드웨어를 담당하는 기업입니다. 두뇌가 아무리 뛰어나도 이를 담을 그릇이 없다면 무용지물이죠. 의료 로봇 분야의 절대 강자, 인튜이티브 서지컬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이미 팔천 개 이상의 병원에 설치된 다빈치 수술 시스템은 외과 의사의 손을 대신해 정확하고 미세한 수술을 가능하게 합니다. 앞으로는 인간과 로봇이 함께 일하는 코봇 시대가 열리면서 이 기업의 성장은 더욱 가속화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로봇의 근육, 바로 힘과 움직임을 담당하는 원자재와 배터리 기업입니다. 로봇의 부드러운 움직임과 안정적인 전략은 희토류 자석과 배터리에서 나옵니다. 지금 주목해야 할 기업은 엠피머티리얼즈입니다. 미국 유일의 희토류 광산 및 가공 공장을 소유한 이 기업은 테슬라, 지엠, 심지어 미국 국방부에도 희토류를 공급하며 전 세계 희토류 생산량의 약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독점하고 있는 희토류 시장에서 엠피머티리얼즈의 존재감은 앞으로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리하면 로봇 산업은 더 이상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두뇌, 수술을 집도하는 신체, 그리고 희토류로 만들어지는 근육, 이 세 가지 핵심 분야의 기업들은 이미 현실에서 로봇 혁명을 이끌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들 기업에 대한 투자는 미래를 바꿀 메가트렌드에 동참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기업 외에도 더 많은 투자 정보를 원하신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행복한 투자 되세요.